다행이다. 정화 잘 썼다. 정화 남아있는 효과 때문에 아리 매혹도 금방 풀렸네요. 1렙 매혹 아리 피했고. 컷. 풀도 빠진 1렙 아리가 어딜 미드로 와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. 엥? 이렇게 녹아?
적 더블 킬.
아리가 일로 갈 것 같은데. 오케이. 상대 AP 비중이 좀 높아서 중무 대신에 멜모를 빨리 갈까 생각하고 있었는데 하필 유일 AD라고 할 수 있는 칼리스타가 잘 커버렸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깜짝 놀랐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Nice bottom. 여기서 내가 뽀삐 따고 아래에서 이득 봤으니까 이러면 그래도 좀 할만하겠는데? 게임에 희망이 보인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, 렙업이 딱 돼서 다행이다. 심파자 50이라 세긴 한데. 나이스. 혹시 이건 쟤네가 무리했다. 아리는 어차피 풀도 없고 궁도 없고. 와우. 그러면 bottom을 봐주고 싶은데 아리가 라인 클리어가 왜 이렇게 빠르대? mid 민 다음에 한번 bottom 찔러줄만은 해요. 하지 말자. 안 하려고 그랬는데 이건 할 수밖에 없게 만드네? 응?
전장의 처치.
다 쌌다. 아, 5처형인데? 반가워요. 뭐가 저리 빠네. 아리 노궁. 상대 좀 전체적으로 딜이 많이 모자라 보이니까 중무 올려주면서 갈까?
파괴했습니다.
빠르게 중무 먼저 올리고 끝나라나? 멜모셔스는 지금 빠르게 필요할 것 같진 않아요. 그웬이랑 아리랑 그냥 다 못 커서 여기서 그림자검이나 요무나 방울끝 셋 중에 하나 올리고 다음에 멜모셔스 가면 되겠다. 일시불 수준이 아니죠. 3,900원을 들고 집을 갔는데. 그렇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트리플 킬. 어떡할 건데. 중무 나온 파이크 어떻게 잡을 건데.
<laughs> 간지러운데? 구름 정밀 든 건 상대팀 CC기가 조금 까다로운 게 많아서 전설 강인함 특성을 들어주려고 들은 것도 있고, 뭐 승전보랑 중무 효율이 좋기는 한데 정밀 특성에서 파이크가 이 강인함 찍고 찍을 게 이 승전보밖에 없다는 것도 있고, 근데 승전보로 지금 14kill 3어시라 340골드나 추가로 얻었네요. 보물사냥꾼 안 부러운데? 체력 회복에 골드까지 주고. 예측 처형. 아리 궁극기 예측? 그냥 됐네. 칼리스타가 이제 포기했나? 안 나오는데? 헉. 헉. <laughs> 아니 쟤네 게임 안 하는 척 하면서 계속 킬 먹어. 아, 0death로 끝낼 수 있었는데. <laughs> 내가 제일 앞장서서 우물kill 하려 그러긴 했어. 나이스지. 아, 그래도 비공식 pentakill 좋네요. 파이크 S 플러스 등급 달성. 딜량은 1등. 2만 <laughs> 나이스지.